정말 안무나 음악이나 다 스릴 넘치네요. 자, 팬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셋, 넷,
네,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와우. 우리 비투비 이제 가을입니다.
예, 그죠.
혹시 멤버들 일곱 명이 다 같이 가을에 같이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을까요?
네. 어, 저는 한 소풍 가고 싶어요. 아, 단풍을 아직 못 본 것 같아요.
소풍을요. 단풍 단풍놀이.
다 같이. 단풍놀이.
단풍놀이를 가고 싶다고요.
예. 네.
일곱 명이 합의한 거예요?
네?
아니요. 아니요.
아니, 아니.
리더 독단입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가을이에요. 가을에는 또 좀 있으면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또 누군가는 수능 시험을 봐요.
그렇죠. 네. 네. 아, 그렇죠.
어.
네.
그래서 우리 어, 수능 보는 친구들에게 또 어떤 힘내라는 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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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, 아, 수능 잘 봐야죠, 여러분들. 네, 수능 보시는 분들. 네, 공부 정말 열심히 해서 그 공부 열심히 한 만큼 좋은, 좋은 성과 나오시길 저희 비투비가 기도드리겠고요. 컨디션 조절 꼭 잘하시고요. 네. 찍은 거 다, 맞, 다 맞으시고요. 네. 네.
아, 좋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자, 우리 수능 보시는 분들 비투비가 응원했습니다.
화이팅!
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을 장식할 노래는.
네.